네, 안녕하세요. 언제나 여러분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나예입니다. 제가 최근에 이 유튜브를 통해서 메일로 상담을 주셔서 오늘 이걸 사연으로 가지고 왔고, 상담을 진행하고 나서 제가 느꼈던 건 이번 사연자님이 굉장히 멋진 여성이고 앞으로도 그런 여성으로 발전해 나가실 거라는 게 보였던 되게 멋있는 분이었어요. 여튼. 그리고 이번 사연이 20대 초반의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바로 사연을 읽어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20살인 학생입니다. 20살이 되고 어플에서 어쩌다가 이제 26살 복학생 오빠를 알게 됐어요. 사실 제가 성욕도 좀 많은 편이라 어쩌다가 그 오빠랑 야한 얘기도 하고 서로 사진도 교환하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대화가 점점 강도가 심해지더니 전화까지 하게 됐고요. 그 오빠랑 섹스를 해보고 싶기도 했어요. 근데 충격적인 게 이 오빠가 1년 넘게 만난 여자친구가 있었어요. 저한테 미리 말을 안 했던 거죠. 저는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었어요. 제가 괜히 불순한 것 같고, 저는 제 자신을 사랑하는데 성고민 글을 올리면 제가 쓰레기인 것 같고, 그 여자친구분한테도 면목이 없었어요. 언제 만날지 정하자고 하는데 흔들려요. 제 이성 판단이 너무 무딘 것 같고, 그 오빠가 되게 배려가 많아 보였어요. 하나하나 다 가르쳐줄 것 같고, 자기 관리도 잘하고, 노콘 녹색에 사정할 땐 빼고 할 거였어요. 여자 혼자만 하는 섹스는 안 하고 싶대요. 섹파도 처음이래요. 같이 맞춰가는 섹스가 좋대요. 뭔가 믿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된대요. 그냥 친한 오빠 동생 사이도 좋대요. 물론 처음은 사랑하는 사람과 하는 것도 맞지만 저는 꼭 그렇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. 솔직히 그 오빠가 여자친구가 없었다면 이렇게까지 고민을 안 했을 텐데 부적절한 관계가 맞으니까 저는 혼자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너무 혼란스러워서 고민 상담을 하고 싶어요. 언니는 어떻게 생각하시고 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. 먼저 사연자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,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공감할 것 같은데, 제가 이 사연을 딱 읽고 나서 들었던 생각이, 아, 정말 혼란스러웠겠다. 너무 좋은 남자 같은데 아닌 것 같고, 이게 아닌 걸 아는데 내가 흔들리고, 그 혼란이 고스란히 느껴져서 되게 안타까운 마음이 먼저 들었고, 그러면서도 너무 기특했어요. 사연을 통해서 본 사연자님은 정말 솔직하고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. 내가 뭘 좋아하고 내가 뭘 원하는지 안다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성에 대한 관심도 많고 성욕도 많고 호기심도 많다라는 거를 스스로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상황에서 내가 뭔가를 거부하거나 회피하거나 뭐 숨기려거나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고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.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원하지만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더 현명하게 그걸 대처하고자 하는 것도 가지고 있어요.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많은 말이 필요가 없어요. 정말 짧게 끝나는 상담 케이스 중에 하나죠.
우선 그래도 고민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자면 성욕이 높은 건 너무 당연해요. 제 유튜브 댓글 중에도 아직 10대인데 내가 성욕이 너무 높은 것 같다, 내가 너무 변태 같다 라는 댓글들이 몇몇 있더라고요. 근데 당연해요. 괜찮아요. 저도 중고등학교 때 성욕이 높아서 야한 만화도 보고 야한 소설도 보고 친구들하고 야동도 찾아보고 다 했어요. 괜찮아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죄책감이나 그런 걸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한 가지 더는, 물론 사연자님이 이번에 그 남자를 만나진 않았지만 연애를 할 때 또 다른 장애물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사연자님 스스로가 나를 쓰레기고 도덕적으로 뭔가 어긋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자기를 여기게 되는 게 저는 그게 너무 싫어요. 적어도 나 스스로에게 부끄러운 선택을 하지 않으시기를 바래요. 그리고 자신에게 부끄러운 선택을 하지 않을 사람이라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중요한 건 뭐냐면 성관계가 많건 적건 그건 정말 상관이 없어요. 정말 내 육체적인 건강에 내가 올바른 행동을 취했나? 내 정신적인 건강에 올바른 행동을 취했나? 진짜 내 미래를 위한 그 선택이었나? 이게 가장 중요해요. 아마 사연자님께는 나 스스로를 사랑하는 거, 그리고 내가 관심 있는 성만큼이나 다른 사람의 사랑도 중요했기 때문에, 그 사람의 사랑도 배려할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섣부르게 만난다라는 걸 결정하지 않았을 거예요. 그래서 단순한 본능이나 어떤 호기심을 뛰어넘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배려를 다 한 거죠. 근데 그거는 그 사람을 위한 행동이기도 하지만 자기가 자신을 존중하는 행동이기도 해요. 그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분들에게는 많은 말이 필요가 없어요. 사연자님은 걱정이 안 돼요. 왜냐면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지 알았을 때는 과감히 할 거거든요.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. 제가 좀 더 중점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이 다음에 할 남자분에 대한 대화인데, 26살이나 돼서 20살 여성에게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정말 많이도 하셨네요. 첫 번째로 노콘 노섹이라는 말로 개념 있는 척을 하셨고요. 두 번째로 여자 혼자 걱정하는 섹스는 싫다라고 안심을 시켰고, 세 번째로 섹파는 처음이다, 맞춰가는 섹스가 좋다라는 말로 특별한 것처럼 얘기를 했고, 네 번째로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고 그냥 오빠 동생 사이로만 알고 지내도 된다 라고 신뢰를 만들고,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이렇게 해서 넘어온 여자들이 많았나 보죠. 그런데 아이고 어떡합니까. 죄송하게도 오늘부로는 안 되겠네요. 지금 한 말은 여자랑 자르고 쓰는 말이 아니에요. 진짜 자기를 사랑하는 여자친구하고 이제 사랑을 시작할 20살의 여성에게, 그것도 멋진 여성한테 혼란을 주고 존중이라고는 1도 안 보여요. 존중이라고. 이런 분들은 말만 잘하거든요. 개념 있는 척하면서 더러운 짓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이런 사람들은 거르세요. 진짜로 자기 여자친구하고 이 사연자님을 존중했다면 절대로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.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런 분들이 있다, 내가 이런 남자에게 휘둘리고 있다, 거르세요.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? 꼭 이제 막 20살이 돼서 아직 연애도 모르는 순진한 분들 노려서 자기가 되게 자기 관리하고 뭐 배려심 있는 것처럼 내가 뭔가 도움을 줄 수 있고 배울 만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요. 이런 분들 되게 부지런해요. 연애도 해야 되죠. 이렇게 순진한 분들 꼬셔야 되죠. 자기 관리해야 되죠. 어플에서 또 몇 명이나 얘기를 했겠어요. 사연자님은 그냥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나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을 할 거라는 것만 약속해 주시면 돼요. 네, 오늘도 이렇게 사연을 읽고 얘기를 해봤는데요. 저는 이 일이 너무 좋아요. 사람들하고 더 많이 소통하고 이걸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이런 비슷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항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언제나 여러분의 존중하는 사랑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걸 응원합니다. 안녕.